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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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쿨입니다.
예, 쿨입니다.
그리고 이제 며칠이 지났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저희와 오늘 데이트를 할 천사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천사가 바로 누구냐 하면은 저희가 예전에 스타가 당신을 찾아간다 해서 같이 붕어빵 장사를 했던 저희 천사 제 애인들입니다. 첫 번째 은혜와 또 누구죠?
보람이와
성미, 선미. 어? 어머 어머.
엄마 왔다.
네, 그때 그 보육원에
안녕.
예.
있었던 꼬마들이 다시 찾아왔어요. 서로 보고 싶어해서.
마가렛 선생님도 같이 오시고요.
예.
보람이. 누가 제일 보고 싶었어?
오빠야.
<laughs> 너무 좋아하죠?
오빠들이랑 우리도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지금 메시지 듣고 울 뻔했다. 또 진짜로 너무 고마워서.
아이들이 호출기에 메시지도 남기고
내 오빠는 알았어. 이렇게 또 만날 줄
네.
그랬대요.
진짜 알았어. 정말로. 운명 같은 여자.
자, 이제 쿨과 함께 쿨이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 구경을 또 같이 가게 됩니다.
네.
가면서 맛있는 피자도 먹고요.
네. 어우, 맛있게 드시네요. 운전할 땐 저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자, 이제 방송국에 도착을 했는데 SBS 인기가요 20 보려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모여 있었는지 그 가운데를 뚫고 당당히 쿨 차를 탔으니까 바로 방송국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인사해.
안녕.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지?
어디서 오셨어요?
이재훈 씨.
<laughs> 네, 오셨어요.
<laughs> 김현철 씨 모습도 보이고요.
박수! 하나, 둘.
한남언니 알지? 너무 예쁘지 실물이.
사진도 이제 주주클럽하고 찍었네요.
너무 좋아요. 가수들요, 처음 만나는 사람들 텔레비전에서만 봤는데요. 진짜로 볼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아요.
자, 이제 생방송이 시작되려고 하는데 방청객들 맨 앞자리에 앉는 그런 행운이 있었습니다.
네.
야, 쿨 백이 든든하네요.
예. 우리 친구들이 표정이 아주.
예, 상기돼 있어요, 지금.
네.
마가렛 엄마도 덩달아서. <laughs> 카메라를 의식합니다. 사진도 찍어주시네요.
영예 1위 곡은
순위 프로라서 1위를 발표하는데, 와, 1위를 했어요.
<laughs>
<laughs> 네, 이제 <laughs> 본성이 드러납니다.
네. <laughs> 너무 많은 친구들 사이에 끼어 있어가지고 지금 챙기느냐고.
네. 예.
어딨어, 애들? 일로 와. 어디 갔어? 어디 있었어? 일로 와.
아, 꽃도 준비해 왔네요.
아, 고맙다. 보람아, 보람이도 받아, 언니니까 제일. 네, 고마워. 네, 고맙다.
언니
축하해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노래 볼 때 이렇게 했는데 안 했어?
고마워.
1등.
네, 아, 너무.
우리 선생님한테 드리고 싶어요.
소감을? 아, 영광을.
영광을.
정말.
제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감사합니다.
내가 끼 차던 머리끈 있거든? 우와.
네, 요즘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예쁜 마스코트도 준비를 해가지고 왔어요.
네.
또 선물로.
머리를 또 직접.
유린이 나랑
네. 굉장히 좋아하는 표정은 아닌가요?
언니는 빨간색을 제일 좋아하거든? 됐다. 봐봐. 아, 예쁘다. <laughs> 귀여워. 보람이 창피해.
네, 다들 쑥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말 잘 듣고.
오늘 어땠어, 다들?
근데 울어요.
재밌었어?
너무 정이 많이 들어서 이제 헤어질 시간 되니까 그때도 많이 울었는데 오늘 또
엄마, 울지 마. 왜 울어? 엄마 울지 마. 울지 마.
머리가 마음에 안 들었나 보다.
그러게. 울지 말고. 됐지?
얼마나 섭섭했겠어요.
아휴, 밖에서 이제 한켠에서 또. <laughs>
꼭 나중에 만나자. 어? 오빠한테 전화하고.
어머, <laughs> 성수 씨가 저렇게 울먹이는 걸 처음 봐요.
아니, 자, 정말 잘 듣고 열심히 하는 거다 다.
건강하고
알았지? 자, 크게 하나, 둘, 셋, 화이팅!